라스팔마스는 홈 이 승 이 무 일 패, 아틀레티코는 원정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스팔마스는 팀 내 최다 득점자이자 프리킥 스페셜리스트 비에이라가 개인 사정으로 결장하고 있으며 아틀레티코는 풀백 리노가 결장합니다. 아틀레티코는 육 연승 중이며 원정에서도 준수한 득점력을 기반으로 어렵지 않게 승리를 챙기고 있습니다. 승격팀 라스팔마스는 홈에서 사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질주했지만 직전 라요전에 영 일로 패배. 라스팔마스는 수비 위주로 해야 하는 이번 경기에서 세트피스 전담 키커이자 주장인 비에이라가 결장하기 때문에 득점에 대한 변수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원정에서도 육십 퍼센트 확률로 선제 득점에 성공했으며 비록 득점하는데 시간이 소요될 수는 있겠지만 리드를 지켜낼 수 있을 것. 언더 양상 속 아틀레티코의 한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에이티 마드리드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